안녕하세요. 저칼 먹방입니다. 오늘은 토스트를 해 먹겠습니다. 빵만 기름에 구워 먹으면 필수 영양소도 부족할 수 있고, 이제 빵을 많은 양을 먹게 되면은 이제 칼로리가 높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토스트 만들어서 빵 사이에 다양한 영양소와 칼로리를 낮은 재료를 첨가를 해서 샌드위치에 넣어서 포만감을 높여서 먹을 예정입니다. 재료는 매우 간단합니다. 다진 야채, 계란, 양배추, 그리고 김입니다. 김을 토스트에 껴 먹으면 좀 진짜 예전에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새로운 맛이 느껴집니다. 맛있겠다 싶으면 구독 및 좋아요 미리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양을 비교해 보시면 그냥 빵만 구워서 먹은 것보다 토스트가 거의 2배 정도 양이 됐죠. 이렇게 먹으면 이제 영양소도 많겠지만 아무래도 양배추, 계란 요런 게 빵보다는 칼로리가 낮으니까 포만감도 더 느끼고 영양소도 다양하게 챙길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네, 오늘 토스트 오늘 또 맛있게 먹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유용한 저칼 먹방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